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여러분 이 벽 궁금하셨죠? 이 벽 최근에 바꿨어요. 푹신푹신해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은 라무네라는 음료수를 가져왔는데 이 음료수는 특이하게 구슬로다가 이제 뚜껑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이 라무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뚜껑 열기가 굉장히 힘들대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라무네 오늘 처음 마셔보는 건데, 오, 진짜 이렇게 구슬로다가 돼 있네. 보시면 구슬 보이시죠? 얘를 누르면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여는 거지? 설명서가 있었어요. 설명서. 설명서 보이십니까? 오! 얘를 여기에 꼽아서 따졌습니다. 쉽게 따졌네. 보시면 이렇게 구슬 보이시죠? 오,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소다 맛 진짜 맛있다 이거. 그리고 여러분 이거 다시 잠글 때 어떻게 잠그지? 잠글 방법이 없네. 이렇게 잠그면 되려나? 여러분 이거 한번 트면은 다 마셔야 되나봐요. 이 구슬이 나오는 구멍을 막아요. 근데 생각보다 양이 적어요. 나 얼마 안 마신 것 같은데 이 정도나 달아졌어. <laughs> 그리고 잡기 쉽게 이런 것도 있네요. 이 홈이 파져 있어서 이렇게 걸려있는 것 같아요, 구슬이. 아, 여러분 저 먹는 법을 알았어요. 이게 두 개가 이렇게 파여 있거든요, 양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딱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게 왜 나 있냐 알았어요. 이게 먹을 때 구슬이 걸려가지고 앞으로 안 넘어오게 하는 거였어요. 홈이 없는 쪽으로 마셨을 때는 이렇게 걸려버리지만 홈이 있는 쪽으로 마시면 걸립니다. 아닌데? 아, 그럼 이게 왜 있겠어요? 이게 딱 구슬하고 정확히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게. 이 상태에서 내 말이 맞네! 네, 근데 이게 단점이 진짜 잠글 수가 없어요. 뭐야, 다 마셨어? 이거 안에 구슬 가지고 싶습니다, 여러분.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어? 이거 손톱깎이로 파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렇게.